이제 글을 쓰고 어, 책을 쓰는데 사실 이제 아까 우리 홍팔기님 말씀 주셨듯이 책은 이제 출판사 편집자가 있어서 그분이 아마 첫 번째 이제 독자 역할을 해줄 거로 보여지는데요.
음,
보통 이제 칼럼이나 에세이 같은 경우는 그 그것도 좀, 음, 그 전문적으로 돈을 받고 쓰는 정도의 어떤 내용인 경우에 어, 내가 탈고를 하기 전에 혹시 나의 첫 번째 독자가 누구입니까?
음,
어, 첫 번째 독자는 예전에는 와이프였는데
예.
음,
와이프가 할수록 보기를 싫어해서 <laughs> 그래서 이 글 쓰는 코드에 맞게
예, 예.
음,
그거를 가장 잘 이해할 만한 사람들이 주위에 있잖아요.
예, 예, 예.
음,
뭐 지인일 수도 있고 뭐
예, 예, 예.
음,
친구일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한테 선택적으로 보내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어, 어, 어.
음,
어, 그러니까 글 내용에 따라서.
예. 네, 네, 네.
음,
그, 그런 그 피드백을 한 번씩 받아보면 되게 좋아요.
그쵸.
음,
예, 예.
그러니까 물론 구체적인 피드백을 받는 것도 있고 방향성 그 설정하는 거나 뭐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거나 그리고 뭐 어떤 정서 있잖아요.
음,
음, 예.
정서. 어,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
음,
네.
받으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예.
음.
혹시 우리 홍팔기님은?
저는 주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페이스북이나 블로그에 올려갖고 이제 반응을 봐요.
음. 공개적으로? 예.
예, 예, 예.
공개적으로.
어, 어.
예. 근데 한 번은 특이한 경우가 뭐 있었냐면,
아, 잠깐만요. 그게 아니라 그 칼럼이나 에세이 같이 이렇게 좀 전문적으로 써서 이제 내가 신변 잡기를 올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 이제 그 이 강, 그 저기 원고를 받고 이제 이거 제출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나온다면,
예. 아, 물론 이제 저기, 물론 이제 그, 아, 말씀하신 것처럼 사보원고나 이런 거는 이제 미리 못 올리죠.
예, 어, 어. 예, 예, 예.
근데 이제 책으로 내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지난번에 이제 했던 것처럼 뭐 북한 비즈니스나 이런 책 쓰기, 책을 살면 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다음에 나오는 것도 그 이렇게 먼저 늘 블로그에 한 반 정도는 올려봐.
어, 예.
올려보고 이제 반응 보죠.
예. 그 저는 그러니까 첫 번째 독자를 우리 애들로 어, 생각해요.
음,
어,
어, 전문적인 내용이든 뭐 좀 그 일반적인 <laughs> 내용이든지 간에 현재 첫째가 지금 그 직장 이제 대학 나와서 직장 이제 그 이 년 삼 년 차 되니까 그 얘를 좀 트레이닝 한다는 측면에 처음에 좀 있었어요.
음, 네, 음, 음,
교육적인.
<laughs> 그래서 자꾸 읽다 보면 이제 그리고 항상 피드백을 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읽고 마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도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처음에는 이걸 좀 해주다가 본인도 스트레스가 되는 것 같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읽고 소비하는 거라는 이제 읽고 없애버리면 되지만 피드백을 자꾸 요청하니까 본인이 신경 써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음. 걷다 또 아버지니까 또 뭐 못 썼어라고도 못하고 <laughs> 왜 이렇게 썼어? 뭐 이런 것도 못하고.
근데 그 왜 이제 걔들한테 제가 맞췄냐면은 이제 밀레니얼 세대이고 이제 그 젊은 측면에서 본인들 그 주변에 있는 저의 독자를 이제 그 층으로 맞추려고 하니까 이제 가장 좋은 게 이제 거기라 생각이 들어서 이제 걔가 이해를 못한다 그러면은 이제 글에 문제가 있는 용어에서부터 시작해서 문제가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해요.
예. 아, 아. 근데 그
내 경우는 이제 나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허물없는 그런 사람한테 보내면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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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는 내 글을 너무 건성으로 보고
아,
예.
뭐 좋네 이제 그렇게 뭐 이렇게
<laughs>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아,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너무 통렬하게 막 비판을 해가지고 그 글을 완전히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그 저기 좀 마음을 상하게 하는 피드백이 오기도 해요.
예. <laughs> 어, 어, 예.
어 그래서 좀 어, 멀고도 가까운 그런 지인한테 이렇게
음, 적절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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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피드백을 받는 게 나는 좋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저도 이런 습관을 이제 들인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옛날에 직장인 다닐 때에 에, 저도 이제 글을 이제 그분을 통해서 이제 그 원고를 받는 글을 쓰기 시작한 건데, 이제 그분이 이제 원고를 받는 글을 어, 써서 보내기 전에 저한테, 그 부하 직원입니다.
음,
이제 부하 직원인 저한테 한번 읽고 피드백을 해달라.
예,
이제 이 부분이 참 좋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제 이 그 마지막 이제 탈고하기 전에 누군가한테 좀 보여주고 이제 피드백을 받고자 하는 이런 생각을 많이 어, 하게 됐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분명히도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그 사람이 잘해준다고 너무 그 사람한테 많이 그 피드백 해달라면 나중에
음.
음, 음.
폭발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분산해야 돼,
나눠줘야 돼요.
아,
맞아요.
분산해야 돼.
<laughs> 그 좋은
이게 적절히.
아, 맞아, 맞아.
말씀이에요. 예, 분산해서.
내가 한 번은 그 워- 초고가 왔어. 그래서 친구한테 맡겼어.
어, 어,
어, 근데 너무 잘해준 거야. 저 교정도 보고 내용도 그래서.
어, 어, 어.
그래서 그 다음번에 했더니, <laughs> 그랬더니 바빠 그래서 하나도 안 하더라고.
나, 나중에 또 했어. <laughs> 그렇죠.
맞아. 좋은 것도 한두 번이지.
근데 우리 그 딸 이야기 했지만 그 둘째 애가 그 음, 자소서부터 시작해서 이런 걸 할 때 제가 피드백을 이제 써오면은 피드백. 그러니까 저도 좀, 좀 고직한 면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응, 응,
그 집사람은 당신 좀 써주면 안 되느냐 이런 이제 주장을 많이 했는데 그건 아니다.
아, 그러면 안 되지. 아니지.
그래서 써오면은 내가 피드백 해주겠다. 이제 그래서 좀 갈등이 좀 있기도 했는데 써오면은 이제 피드백을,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제 사실 첨삭까지도 해주면서 경우에 따라 문장을 이렇게 좀 바꾸면 어떨까 이렇게 빨간 펜으로 갖고 사실
응, 응.
와이프가 남편의 글쓰기 실력을 되게 인정하는 모양이네.
<laughs>
우리 집에는 전혀 그런 거 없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피드백을 많이 해줬는데 대학을 합격하고 나니까 저한테도 그 공개적으로 어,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
응.
아,
어,
<laughs> 그래서 좀 조금
아, 그게 좀,
본인이 썼어.
실망스러웠어요.
아, 아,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아, 근데 진짜 저도 이제 그 막내 아들 고등학교 입학할 때 자소서를 이제 같이 써봤는데, 야, 그 자소서 쓰는 것도요, 글 쓰는데 되게 도움이 돼.
음. 음.
그건 왜냐면 특히 중복되는 부분을 없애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정된 부분에서 얘가 무엇을 한다는 걸 최대한 써야 되니까 중복되는 부분을 없애니까 정말 글 깔끔해지더라고.
예, 예. 음.
그 형식에 맞춰갖고. 그게 상당히 괜찮은 방법이더라고.
근데 그거는 뭐 그 여러 번 쓸 수가 없지 사실 자소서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내가 한번 써보니까.
예. 그래서 요즘 이제 제 첫 번째 독자가 둘째 딸, 이게 이제 대학생이니까 둘째 딸한테 좀 바꿀까 하는데 얘는 피드백을 잘 안 해줘요.
응.
아, 아예.
<laughs>
아, 이렇게 한번 피드백 잘해주면 계속 이게 습관이 돼갖고 골치 아플 것 같거든.
<laughs> 그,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laughs>
음,
이렇게 냉정하게 잘라.
예, 자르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언니한테 받잖아.
어. <laughs> 글쓰기와 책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을 했는데요. 어, 나만의 에, 글쓰기 노하우라 할까요? 이 돈이 되는 음, 노하우, 글 쓰는 노하우를 한두 개 정도씩 에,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홍 대표님부터.
자. 아, 사람들이 글 쓰는 걸 되게 어려워하는데 일단은 글을 쓴다, 뭐를 한다는 거는 좀 뻔뻔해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뻔뻔해져야 돼. 왜냐면 내가 글을 썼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음,
나, 내 글을 비판하지 않을까?
음,
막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유명해지지 않았을 때는 누가 내 글 갖고 비판을 안 해. 그냥 읽고 지나가지.
음, 음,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야, 나, 야, 내가 그냥 자꾸 써보는 거 내, 남의 의식을 비판, 그 남의 비판을 의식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자꾸 써봐야 돼. 그러니까 좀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막 저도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외국인하고 얘기하다 보면 한 문장마다 꼭 하나씩 틀려. 아, 이게 과거형 썼어야 되는데 현재형 썼어. 막 그러면서도 머릿속에선 그게 틀린 게 자꾸 생각나는데도 말은 계속 나와요. 근데 글 쓰는 것도 그래. 그러니까 틀려서 전체적인 문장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때는 뒤죽박죽이야.
음,
그래도 자꾸 써봐야지 내가 틀렸다는 걸 아는 거지. 쓰여보신 상태에서 내가 잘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좀 뻔뻔해져라.
음, 음.
뻔뻔해져라.
자, 뻔뻔해져라 라는 뻔뻔 노하우를 이제 주셨고요.
그래야지. 예. 예.
<laughs> 네, 김장 목사님.
예. 저는 이제 글 쓰는 것도 뭐 쓰는 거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그 뭐 사진이나 뭐 일러스트레이션이나 이런 것이 적절히 들어가면 글을 이해하는 그 정도가 훨씬 좋아지잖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저는 요즘 뭐 일러스트 이런 거를 조금 배우려고 사실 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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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동을 걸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그런 거 다른 사람이 할 수도 있는데 내가 하면 더 저기 감정이입이 돼서 이렇게 더 잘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적절히 이 그래프는 물론이고 일러스트 이런 거를 좀 첨부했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처음에 제가 뭐 이 소설 뭐 한번 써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제 쓴 글이 좀 너무 이렇게 팩트 위주, 좀 논리적인
예, 예, 예. 예, 예, 예.
음.
뭐 사례, 막 이제 그런 걸로 많이 됐는데 좀 픽션 쪽으로 좀 가보고 싶은 욕구가
음.
예, 예, 예.
강해요. 그래서 아예 그 단편 소설, 뭐 중편 소설 이런 거를 써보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예. 어, 저는 그러니까 초보자 입장, 예, 글쓰기 초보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에 아, 가장 좋은 노하우는 그 틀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어떻게 얘기해?
사실은 우리 그 중고등학교 때부터 뭐 서론, 본론, 결론부터 항상 기승전결 이런 걸 배워왔었는데 그거를 적용을 안 하고 있는 게 문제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 이 기자의 글쓰기 책에 보면은 가장 기초적으로 이분은 이제 기승전결 이야기예요.
음,
그래서 아직도 기승전결 이런 이야기하느냐라는 비아냥을 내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어, 충분히 기승전결이라는 틀을 갖고 그 안에 어떻게 이제 배치를 해서 글을 만들 것인가라는 구성을 하는 이게 중요한 이제 노하우가 아닌가 싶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 기승전결에 이번에 이제 기승전을 중요하게 하더라고요. 전.
어,
전을 한번 틀어서 다시 이제 어, 결에서 예,
반전, 반전.
어, 음,
반전을 일으켜서 그걸 갖고 오는. 그래서 막 논리적으로 막 몰아, 몰아가다가 한 타임 딱 숨을 쉬어가는 같은 느낌.
음,
그래서 그런 걸 제가 흉내 내려고 예를 많이 써요.
어,
A, B 가다가 갑자기 저기 삼이 나오고 그 다음 이제 D가 나오는 거죠.
음, 서프라이즈.
이렇게 가는 이런 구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강원 글쓰기에도 이제 틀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틀을 갖고 준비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 최근에 요즘 제가 이제 그 좀 지속적으로 써보려고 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음, 생각 고치라는 이제 키워드를 갖고 예, 예.
생각고치.
그 리처드 도킨스 이분이 이제 자서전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강의는 어, 생각을 고치하는 거다, 뇌를 자극하는 거다.
음,
그래서 이제 강의에 관련해서 생각 고치라는 틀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기업에서 주로 이제 컨설팅, 뭐 코칭 이런 걸 하다 보니까 항상 그 보고서라든지 이거는 케이스를 만들고 할 때 항상 이런 이제 패턴을 갖고 많이 하는데요.
음,
그래서 이렇게 정했어요. 어, 과제.
음,
과제는 이제 강의 요청이 오는 상황이죠. 그럼 이제 전화를 받고 과, 뭐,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요청을 받는 이 과제라고, 그러니까 이제 미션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 과제를 제가 어떻게 제안하겠죠.
음,
그래서 그런 요구에 따라 제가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강의를 하면 될까요? 라고 제안.
음,
그리고 이제 본 주제인 생각고치. 그래서 나는 실제 강의장에 가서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생각고치 내용을 전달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강의 소감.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에 이제 그럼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교육기획자가 있으면 피드백이 오기도 하고 또 이제 수강생들의 반응도 있고, 그래서 이걸 이제 마지막에 강의 소감으로 네 개의 꼭지로 정리해서 어 글을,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보통 사람들 글쓰기 가장 어려운 게 첫 자를 못 띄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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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미 저는 네 개의 구간을 만들어놨잖아요.
음,
항상 항상 이 네 칸을 먼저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빈 칸에 이제 글 채워 넣는 거거든요. 생각나는 것마다 중간에 넣었다가 좀 이제 이 노트북 같은 이런 게 좋은 점이 잘라가지고 이리저리 옮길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이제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이제 저는 이제 글을, 이게 글이 이제 이렇게 해서 생각 고치를 갖고 돈이 되게끔 책을 만들 생각이에요.
음, 음,
네, 아까 기승전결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많이 얘기한 것 중에 또 정반합이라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그게 사실은 똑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기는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음,
네,
거잖아요.
음,
아니면 이제 어떤 의미 있는 사례를 하나 그 흥미로운 걸 던, 던져는 게 이제 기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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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이 승은 이제 그거를 좀 이어받아서 하고 어 저는 반대로 갔다가
음,
네, 네, 예, 예,
결은 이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반합이 원래 정이 있고
그, 어, 어,
예,
반이 있고 이거를 잘 조화롭게 해서 결을 내는
네, 네,
그렇죠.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정은 기하고 승의
음,
그렇죠. 예, 예.
연결이고 이쪽은
예, 예. 전, 예.
음,
전이고 이쪽은 결이 되는 거잖아요.
결, 예, 예.
그래서 뭐 이거는 사실 뭐를 뭐 어떤 일을 하든 다 그런 일들이 있는
음,
예, 예, 예.
것 같아요. 특히 뭐 기승은 이제 이렇게 했는데 반드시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그 경우가 있다
음.
아,
얘기하면서 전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다 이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어, 결국 뭐 기승전결이나 정반합이나 다 같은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그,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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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하, 예, 하다못해 뭐 우리 사회가 이 인공지능 시대로 지금 바뀌어지고 있고, 어, 인공지능이 그림도 그리고 뭐 기사도 쓰고 뭐 이런 것 좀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글을 계속 써야 하는지 하나 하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을 쓰는, 쓴다고 한다면은, 아, 앞으로 어떤 이제 글 혹은 어떻게 해야 지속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홍팔기님부터 짧게.
한 번 더 하죠. 음. 야, 인공지능 때문에 인간이 글 쓸 이유가 없어졌다 하면 인간이 존재할 이유가 없어진 거고, 기왕에 쓰려면 좀 남들이 행복해지는 걸 썼으면 좋겠다.
예, 예, 예,
그거죠.
음, 저는 인공지능 뭐 아무리 발달해도 우리 글 쓰는 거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인공지능을 비판하는 글을 막 쓰면 돼.
예, 박사님.
<laughs> 그러니까 뭐 전혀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음,
에, 근데 제가 보기에 이미 우리 김장 박사님은 그 인공지능 시대를 대비해서
네.
음,
미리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게 뭐, 뭐냐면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거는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음,
있는 거를 유사하게 편집해서 기사화하는 건 가능하지만 이제 소설은 없는 걸 쓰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있는 걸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소설로 가면은 인공지능이 소설 쓸 수가 없지요.
음, 음,
그래서 그 인공지능이 자아 비판하는 그런 글을 많이 쓰면은 내가 방금 얘기한 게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인공지능들이 모르겠어요. 진짜로 똑똑해지면 자아 비판하고 막 그렇게 하겠지만 뭐 아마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음,
아, 예, 예.
인간이 대신 그거를 이렇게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예, 그 이제 이쪽 인공지능 쪽 관련해서 뭔가 singularity라고 하는 이 특이점이라는 그게 어떤 논의들이 있는데요.
음.
이제 예측되는 바로는 뭐 이천사십오 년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이천십구 년이니까 뭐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은 <laughs> 크게 걱정 안 하고 글을 계속 써서, 어, 예, 글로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은 아직까지 있지 않는가. 예, 사십오 년.
이천사십 년이라면 얼마 안 남았어.
예.
사십오 년, 이십오 년밖에 안 남았어.
예. 우리가 이 그 경제 활동하는 데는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상황이니까
응,
자식도 생각해야죠.
<laughs> 그네들이 알아서 세상을 만들어 가겠죠. <laughs>
그래서 로봇이 어, 너무 많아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축제가 새로운 게 생긴대요. 그게 뭐냐면 로봇을 그 화형시키는
응,
어.
아, 아,
축제가 어, 그러니까 카니발이지 그러니까
음, 음, 음.
응, 음,
그런 게 생긴대요. 그러니까 나는 뭐 인공지능 뭐 로봇 막 해도 어, 새로운 아이디어가 계속 나오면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예. 예. 자, 오늘 이제 글쓰기라는 주제로, 아, 이, 야, 한국의 대표적인 음, 이 베스트셀러 작가인 아, 두 분을 모시고 아, 같이 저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은 욕망이 있는 <laughs> 이제 이런 그 초보자 입장에서 같이 아, 논의를.
음.